이범석 시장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범석입니다. 우리 오늘 어, 함께 하시는 분들이 우리 청주 지역의 항공 관련 학과 학생분들로 알고 있는데, 우리 항공 관련 학과를 전공하신 분들이라 다 아름답고 또 멋있는 분들과 자리를 함께해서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집 에어로케이 김창환 대표님도 계시지만 우리 청주공항이 이 코로나 위기를 벗어나서 삼백만 원이 넘었고 앞으로 어, 많은 국제선이 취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청주공항이 더욱 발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함께 하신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이 창공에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우리 청주시도 어, 더 많은 노력을 하고 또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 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또 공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전국에는 사십육 개의 항공서비스 학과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충청도에만 열두 개가 있다고 합니다. 현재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인해 침체되었던 항공산업의 활성화로 항공 관련 일자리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담회에서는 충북 내 대학의 항공 관련 학과에 재학 중인 청년들을 한자리에 모아 청년들이 직접 목소리를 내어 바라는 점이나 궁금한 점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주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재학 중인 장민규라고 합니다. 어, 저는 청주국제공항에 근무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서 공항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가장 가까운 역인 오근장역에서 자차로는 오 분이 걸린다고 알고 있는데 대중교통으로는 어, 배차 간격도 길고 운행 시간도 짧아서 밤 열 시면 운행이 종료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또한 택시도 잘 잡히지 않는다고 해서 이에 대한 의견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우리 장민규 학생은 오근장에 사시는 건가요?
그 근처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시내버스가 어, 세 개 노선에 하루 백삼십이 회 정도 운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청주공항은 우리 중요한 어, 교통시설이기 때문에 에, 최근에 그 다른 노선과 달리 예, 칠사칠 급행 노선도 있고 그 비쓰리 이 노선이 있어서 어, 보다 신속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시간은 제가 아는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 뭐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저희 청주시에서, 어, 시내버스 노선 체계를 지금 개편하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 시민들이 이용한 이 데이터도 분석을 하고, 또 이제 공항 같은 경우는, 어, 우리 그 민항이 출발하고, 어, 또 돌아오는 그 시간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가 그 이번 노선 개편에서, 어, 공항을 더 접근하기 쉽도록, 어, 노선 간격이나 아, 배차를 충분히 검토를 해서, 어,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그, 그, 어, 어, 뭐, 나 지금 잘 이해하지 못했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택시 지금 이제 사실 오근장역이 예전에 굉장히 활성화된 역이었었는데, 어, 점차, 아, 충북선이 승객 수요보다는 화물 중심으로 운행되다 보니까, 어, 오근장역에서, 어, 오근장역에서, 어, 택시를 이용하거나, 아, 버스를 이용하는데 예전보다는 훨씬 불편한 건 틀림없는 것 같고요. 어, 우리 택시도 지금 저희가 저 우리 안심콜이라고, 어, 우리 시에서 지원해서, 어, 운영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안심콜을 이용하시면, 어, 최근에 이제 심야, 어, 시간에도 택시들이 많이 이, 이 나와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심콜을 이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튼 오근장뿐만 아니라, 어, 청주 또 아니면 다른 지역에서도 공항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시내버스 노선 개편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재학 중인 김민호입니다. 다음 생이 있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사실 이게 다시 태어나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는 않겠죠? 근데 만약에 주어진다면, 어, 많은 사람들이 정답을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을, 또 아내도 다시 태어나도 현재의 아내와 살겠다, 이렇게, 에, 많이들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싶어요. <laughs> 제가 다시 태어날 때 좀 잘생겼으면 연예인을 한번 해보고 싶고, 저도 가끔 상상을 해요. 이, 이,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아, 나도 잘할 수 있는데 이 어, 얼굴이, 얼굴이 안 돼서 아, 이 생에서는 연예인은 안 되겠다. 그리고 우리 집사람도 뭐 훌륭히 예, 고생 많이 하지만 다음 생에는 다른 <laughs> 여성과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저에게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생겼다면 잘생겼으면 연예인하고 그렇지 않으면 어, 비즈니스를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이 단어는 사자성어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신조어로도 뜻이 있다고 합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학생분들 중에 아시는 분 있을까요? 정답에 가까웠습니다. 정답은 일요일에 취하면 월요일에 장난 아니다 였습니다. 이번 문제는 중꺾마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꺾어버리면 망한다.
혹시 학생분들 중에서는 아시는 분 있을까요?
어, <clears throat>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답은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어, 우리는 사실 미래가 궁금하고 또 미래를 알 수 있으면 어, 순간순간 더 현명하게 처신하고 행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얼마 전에 송중기가 나온 드라마가 뭐죠? 그게. 어, 그, 그 친구는 미래를 살아보고 돌아와서 사니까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어, 순간순간 결정을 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저, 저 또한 뭐 시장으로서, 어, 시정을 하면서 우리 시민들이 더 좋아하고 또 결과, 그 결과나, 아, 미래를 알 수 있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그 미래를 보는 능력이 생기겠습니까? 우리가 공부하고 또 경험하고 듣고 하는 과정에서, 어, 그런 능력을 키워가는 것이지만, 어, 우리 학생 시절 같은 경우 특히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가장 걱정도 많이 하는 시기일 것 같은데, 이, 저도 이제 오십 대가 좀 넘었는데 여러분들 그 미래의 불확실성 속에서 살지만 여러분 시절이 가장 자신 있게 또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것 같습니다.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고 성취하십시오.
쌍으로 뭐 나올 때는 하트 하라고. 하나, 둘, 셋. 화이팅!